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영탁의 소속사에게 수백 통의 수상한 이메일이 보내됨. 목적이 뭐죠? 협박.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부산의 한 팬그룹이 최근 영탁의 소속사에 이메일로 연락을 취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는 것에 대해 나눴다고 했습니다. 현재 영탁의 팬들은 설날을 맞아 영탁을 위한 특별한 선물 준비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류, 신발, 악기, 가정용품 등 다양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팬그룹은 영탁의 소속사인 밀라그로 엔터테인먼트와 연락하여 설날을 맞이 소속사로 그 선물을 영탁에게 보내줄 수 있도록 영탁이 영탁에게 설날 전에 직접 전해지길 바랍니다. 다른 뉴스. IL사이언스 두피케어 디바이스 폴리니크 모델의 영탁 발탁. 광학테크 기업 IL사이언스가 두피관리 디바이스 폴리니크의 신규 모델로 트로트 가수 영탁을 선정했습니다. 영탁은 지난해 큰 인기를 끈 트로트 가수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2위를 차지한 이후 지속되는 트로트 열풍을 이끌며 방송가에서 종횡무진 활동 중입니다. IL사이언스는 전 연령층에서 고른 인기를 얻고 있는 영탁의 이미지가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두피관리 디바이스라는 폴리티크의 메시지와 부합하다고 판단, 모델로 발탁했습니다. 폴리니크는 IL사이언스가 지난해 선보인 두피 모발케어 전문 브랜드로 두피관리 디바이스인 폴리니크 미세전류 LED 두피케어기가 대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 렌즈의 3파장 LED 효과에 미세전류 기술을 더한 것으로 두피 속 미세혈류량 증대 및 모발 컨디션 최적화를 돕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폴리니크가 지향하는 브랜드 가치가 잘 부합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영탁 찐이야 유튜브 조회수 600만 돌파. 남다른 인기. 영탁의 찐이야가 유튜브 조회수 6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3월 TV조선 유튜브 채널 탁마의 탄생, 엄지척 영탁 찐이야 11회 2020만 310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 영상 속에는 찐이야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남다른 흥과 가창력은 팬들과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조회수 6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이 영상은 TV조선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영탁의 찐이야는 그 인기를 다양한 방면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찐이야는 한국갤럽 올해의 가요 부문 40대 이상 부문에서 3위, 30대 이하 부문에서 10위를 기록했으며 공개한 2020 헤이카카오 연말 결산 서비스 편에 따르면 영탁은 헤이카카오 음성명령으로 많이 찾은 아티스트 7위에 랭크됐고 찐이야는 음성명령으로 많이 찾은 곡 8위에 랭크됐습니다. 지난해 말 개최된 MBC 연기대상에서 시청자들의 가장 관심을 끈 최고 1분 시청률 장면 역시 영탁의 찐이야가 차지했습니다. 영탁은 MBC 드라마 꼰대 인턴 방송 당시 OST를 부르고 특별 출연도 했었는데 이날 축하 무대에서 자신의 인기 노래 찐이야와 꼰대 인턴 OST 꼰대라떼를 부를 때 시청률은 6.5%를 기록하며 MBC 연기대상 최고 1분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그의 찐이야는 해외 K-팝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영탁은 지난해 온라인으로 진행된 2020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도 찐이야 무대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